네, 2014년 고1 3월 모의고사 지문 분석, 여러분들은 지금 마틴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24번 문제인데요. 이것도 역시 23번과 같이 어법 문제가 나왔네요. 어법 문제는 어떻게 해라? 그 해당 문장만 봐라. 전체를 다 해석하지 말고요. 자, A. 굉장히 고마운 녀석 나왔습니다. Because하고 because of죠. Because 다음 뭐 나와요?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구가 나오죠. 명사 또는 명사구. 뒷문장 봅니다. The ability of animal labor. 네, 동물 노동의 능력. 아, availability네요. 능력이 아니라 이용 가능성이죠. 네, 동물의 노동력을 이용 가능한가, 뭐 이런 겁니다. 어쨌든 the 플러스 명사구로 나왔기 때문에 답은 because of가 되겠네요. 그죠? 자, 보기에서 지우고 지웁니다. 이렇게. 자, B로 갑니다. Was하고 were이 나왔죠? 주어 찾으란 문제예요. 주어가 어디서부터 시작되냐? 여기부터 시작되네요. Animals, 그 다음에 that이죠? 수식어니까 묶어버리면 여기까지. 주어는 복수입니다. 그래서 답은 were이 되죠? 여기서 또 요 녀석을 지웁니다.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 much하고 many죠? 셀 수 없느냐 셀 수 있느냐를 나타내는데 as as 다음 뭐 나왔어요? 네, 3만 people each. 그죠? 3만 명에 각각 빼버리면 3만 명의 사람들이죠. 그러면 as many겠죠. 3만 명만큼 많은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요. 그죠? 각각 3만 명만큼 많은 포인트는 네, 3만입니다. 그래서 답은 뭐가 되나요? many가 되겠죠. much 지워버리면 그래서 답이 3번이 되네요. 지금 푸는데 한 선생님이 말로 하면서 지금 표시하면서 해서 한 1분 뭐 한 30초 정도 지났을 텐데 처음에 뭐 인사말 하고 이렇게 풀어버리면 한 30초 이내에 풀 수 있기 때문에 모의고사에서 굉장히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처음부터 내용 살펴볼게요. Three extremely important inventions. 자, 세 가지의 아주 중요한 발명들이 came out of Mesopotamia. 메소포타미아에서 나왔습니다. 그게 뭐냐면 the wheel 1번이죠. 바퀴. 그다음 the plow 쟁기. 그다음 세 번째 and the sailboat. 그리고 항해를 할 수 있는 보트입니다. 그죠? 자, 첫 번째 the wheel에 대한 내용이 나오네요. 아, the wheel과 the plow네요. The wheel and the plow were possible. 자, 휠과 이 바퀴와 쟁기라는 것이 가능했는데 뭐 덕분에 가능했냐면 동물의 노동력을 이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죠? 뭐 마차, 뭐 우마차 이런 거 생각해 보시면 소나 말이 이렇게 수레를 끌고 가잖아요. 그래서 바퀴를 달아가지고 끌고 가고, 쟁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소 뒤에다가 이렇게 씌워가지고 끌고 가는 거, 밭을 가는 거죠. 자, wheeled cart. 자, wheeled cart입니다. 네, 바퀴가 달린 카트인데요. Pulled by horses. 또 여기 수식어 또 나오네요. 네, 말에 의해서 끌려지는 바퀴 달린 카트는 could transport more goods. 그러니까 더 많은 상품들을 운송할 수 있었죠. To market. 어디로? 시장으로. More quickly. 더 빨리. 그렇죠? 여러분들이 그냥 손으로 들고 가는 것보다는 훨씬 많이 그리고 더 빨리 갈 수 있었겠죠.
Animals, 동물들인데요. 묶어버리면 that pulled plows, 쟁기를 끄는 동물들입니다. 네, to turn the earth over for planting. 자, turn over입니다. turn over. 뒤집는 거죠. The earth, 지구를 뒤집어요? 말도 안 됩니다. 흙을 뒤집겠죠. 그죠? 예, 뭐 하기 위해서? For planting. 예, 여기서는 뭐 식물을 심는 건데 농사 짓기 위해서, 그죠? 땅을 갈아엎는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런 동물들은 were far more efficient. 훨씬 더 효율적이었습니다. Than humans. 인간이 하는 것보다, 인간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었다라는 얘기죠. The sail made it possible to trade with countries. 자, sail은 항해입니다. 항해가 made it possible 했는데 여기에 가목적어 나왔고요. 자, 결국은 이 뒤에 있는 요걸 가능하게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뭘 가능하게 했느냐? To trade. 네, 교역하는 거를 가능하겠죠. With countries. 나라들끼리. 근데 어떤 나라냐? That could be reached only by sea. 바다로만 예, 닿을 수 있는 그런 나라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본하고 중국 뭐 이렇게 되겠죠. All three inventions, 이 세 가지 모든 발명품들은 made the cities of Mesopotamia powerful. 그러니까 메소포타미아의 도시들을 powerful trading centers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네, 메소포타미아의 도시들을 뭘로? powerful한 trading center로 만들었다. 교역의 중심지로 만들었다는 거죠. With 뭐뭐인 상태인데요. As many as 30,000 people each. 각각, 각각이라는 이 도시마다예요. 도시마다 3만 명씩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집중되면서 네, 강력한 무역의 중심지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럼 결국 이 글의 주제와 제목은 메소포타미아의 그 세 가지 발명품으로 인한 메소포타미아의 그런 그 무역의 중심지, 교역의 중심지가 된 이유 뭐 이렇게 나오겠고요. 뭐 굳이 제목을 붙인다면은 메소포타미아가 무역의 중심지가 된 이유 뭐 이 정도가 될 수 있겠네요. 뭐 the reason 이렇게 하고 시작이 될 수 있겠네요. 자, 첫 번째부터 다시 첫 번째 문장부터 문법적인 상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지금 세 가지 발명품 나와줬고요. 이렇게 한번 나왔던 부분은 또 나오진 않겠지만 왜 이것들이 쓰였는지는 한번 유심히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 wheeled pp가 뒤에 있는 cart를 꾸며주고 있고 여기도 역시 pp가 앞에 있는 cart를 꾸며주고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뭐 to는 전치사니까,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니까 필요 없고요. 여기에서 나오는 that, 네, 이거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뭐 나온다 그랬어요? 동사가 따라 나온다라 그랬죠. 그 다음에 자, 동물들이 쟁기를 끄는데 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 to는, to turn은 부사적 용법에 뭐가 된다? 그렇죠. 목적 용법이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far more efficient에서 이 far, 이거 비교급 강조가 되겠죠. 자, 비교급 강조는 뭐가 있죠? E, S, A, M, F. 선생님은 저희 학원 학생들한테 가르칠 때 비듬에 강한 이 샴푸라고 가르쳐 줍니다. 네, 이 샴푸, even.
그 다음에 still, a lot, much, far. 여기에 비교가 된 게 바로 very죠. Very는 원급만 꾸며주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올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학교 선생님들이 객관식으로 굉장히 내기 좋아하시는 부분이고요. 여기에 more이 나왔고 than이 나왔습니다. 비교급 than 구문. 그 다음에 여기에 it 가주어, 아니 가목적어 나왔고요. 여기 to부터 진목적어가 되겠네요. 가주어든 가목적어든 반드시 진주어와 진목적어를 집어넣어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that도 주격 관계대명사 뭐 나온다고요? 네, 동사 나온다고요. 네, 그러면 네, 마지막 문장입니다. All three inventions가 주어죠. made가 동사입니다. The cities of Mesopotamia 이게 목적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powerful training centers 이게 바로 목적 보어가 되겠습니다. 물론 사역동사로 쓰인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동사 원형이 나온 건 아니고요. 네, 명사 두 개를 사용해서 지금 5형식 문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각각이기 때문에 여기서 each도 약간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24번 문제 여기까지 하고요. 질문은 네, 블로그에 공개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번에서 보죠. 감사합니다.